아, 먼저 그 이분은 또 바셀린을 에, 주사한 적이 있으시네요. 근데 이 바셀린이 예전에, 아주 예전에 뭐 비의학적인 방법으로 많이 그 시술이 된 적이 있었죠. 그래서 이 바셀린 참 부작용이 많고 피부를 많이 괴사를 일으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분도 결국 이런 문제 때문에 제거 시술을 한 것 같습니다. 제거 수술 후에 에, 이제 피부가, 음경의 피부가 그 수술하면서 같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제 다른 쪽의 피부를 이제 옮겨주는 피부 이식을 해야 되는데, 이건 이제 둔부 피부를 했네요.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이제 다 나았긴 나았지만 이 팽창형 보형물 삽입 수술을 과연 받을 수 있는가 하는 궁금증이 생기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이 그 바세린 제거나 이렇게 피부 이식은 음경의 피부 문제고, 이 보형물 삽입 수술은 음경의 해면체 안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수술은 가능합니다. 근데 이제, 에, 이분이 이제 발기시 길이가 십 센티미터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, 보통 이제 저희가 많은 환자분들을 보다 보면 자기 나름대로 길이를 이렇게 발기시 길이를 이렇게 재는데, 사실 의학적으로 가장 이제 인정되는 이제 그런 발기시 길이 재는 방법은 그 음경 바로 위에 뼈가 있는데 그걸 우리가 치골이라고 하죠. 그 치골 부분에서 살짝 누른 상태에서 잣대로 재서 음경을 동시에 이렇게 당겨주면서 재는 길이가 발기시 길이다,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에, 우리나라 남성 평균이 보통 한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정도 되는데, 발기시 길이가 이분은 한 십 센티미터라고 한다면 약간 짧으신 편이네요. 이제 이런 분들이 이 보형물 삽입 수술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 보형물을 약간 더 짧은 걸 넣기 때문에 보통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는 조금 더 짧아집니다. 그 발기시 길이가. 근데 십 센티미터인데 얼마나 더 짧아지나요? 그러면 이분은 한, 어, 이분 말씀대로 된다고 한다면 구 점 오 정도가 되겠네요. 물론 그 길이가 약간 짧은 편이긴 하지만 이제 그 나름대로, 어, 그 상황에서 이제, 에, 파트너와, 아, 그 잘 상의해서 이렇게 서로 좋은 방법을 찾아가면 또 무리 없이 성관계가 가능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결론은 뭐냐? 그러면 이 보형물 삽입 수술이 가능하다. 그리고 짧아지는 것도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지 더 많이 짧아진 건 아니다. 그렇게, 에, 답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